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 살리는 방송, 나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 지디엔은요, God Defense Nation Korea, 하나님이 보호하신 나라다. 대한민국은 우리 종국 주사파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질 시간이 다 왔다. 째깍째깍째깍. 자, 지옥행 열차가 출발합니다. 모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아, 겁에 질린 문재인 정권, 시진핑에 살려달라 SOS 긴급 타전, 그러나 비참한 결말, 결말이 비참하다, 비참하다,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월 이십일 날요, 그 시진핑의 아시아 역할 뭐 이 강조하는 뭐 그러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개발도상국에 대한 백신 기부와 같은 다양한 코로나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는 중국 정부의 노력을 높이 평가한다고 말했다. 이날 영상회의 형식으로 개최된 보아, 보아오 포럼에 보낸 영상 메시지다. 이 보아오 포럼이 뭐냐면요, 중국판 다보스 포럼인데 거기 전화해가지고 그 개막식 한 시간 앞두, 앞두고 전화해가지고 저런 영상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죠. 그 어떤 내용으로 했는지는 제가 조금 뒤에 해드리고, 왜 뭐 지금 이십이일 날 그 트럼프, 저 바이든 대통령하고 이 면담이 저, 전화 면담이 이제 영상 전화 면담, 면담이 어, 잡혀 있는데 그거 이틀 앞두고 지금 시진핑한테 뭐 저런 뭐 이야기를 했다는 거는 시진핑한테 살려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다음 달에 지금 또 미국 가서 바이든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하기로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 그런데 지금 뭐 저렇게 지금 미국한테 화가, 미국한테 지금 밉보이는 짓을 하고 중국한테 아부를 한다? 야, 이거 자기 죽는다는 거 알고 있으면서 이러는 거예요. 그 왜? 미국 가면 자기 죽는다는 거, 아니, 골병, 든, 골병 들어가지고, 그 돌아온, 뭐, 돌아올지, 뭐, 돌아올 수 있을런지, 뭐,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간에, 완전히 비참하게 그, 들들들, 그, 뽑긴 다음에, 그, 돌아올 거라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중국한테 살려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쳤는데, 번지수를 더 잘못 잡아가지고, 매를 더 버는 듯한 그러한 뭐 상황에 봉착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김일성 생일날 사월 십오일날 우리 문재인 정권이 대토, 그 총선 일자를 잡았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 그 김일성 생일날이죠. 그런데 미국이 사월 십오일 김일성 생일날 아침에 어, 대북 인권, 어, 대북 전단 금지법, 북한 인권 청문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나온 내용들 쭉 보면은 <clears throat> 문재인이가 북한 간첩이다, 북한에 그 눈치 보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 다 나왔어요. 어.
뭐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있다, 뭐 중국의 어 뭐 눈치를 보고 있다, 촛불 혁명이라는 게 그게 뒤에 배후가 있다, 배후가 뭐예요? 중국, 북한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저기 어 지금 문재인 정권이 여러 가지 지금 어 인권 유린하고 있는 게 이게 하나다, 이게 처음이다, 이게 처음이 아니고 수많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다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 대한민국의 통일부에서는 야, 북한 인권 관련해 가지고 대북전단 금지법 청문회 만드는 거, 그거 청문회 그 별거 아니에요. 그 법을 만들 수 있는 권한도 없고 뭐 그런 식으로 비하하고 폄훼를 하니까 미국의 의원이 한 명이 나와서 한국 정부가 이 뭐 별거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 야, 법은 우리가 만드는 거야. 그랬어요. 그리고 이 청문회가 처음이 아니고 우리 계속 할 거야. 뭐 그랬습니다. 하여튼 거기서 문재인 그 뭐 하여튼 핵심은 문재인이 북한 간첩이고 중국 간첩이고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썩었다. 민주화 민주주의 정권이 아니라 얘들은 북한 지령받는 그 인민민주주의 정권이다. 그런 이야기가 싹 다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북, 저, 그 다음번에 어디에 저 미국의 정상회담 가면 무슨 이야기 나오겠습니까? 아이고, 이 북한 간첩이라며 청문회에서 나오던데 그런 이야기 나오던데, 야, 너, 너희 나라 그 저 이인호 대사고 너희 나라 사람 아니야? 그 서울대 나오고 니는 막 경희대 나오고 경희대보다 서울대가 더 좋다며. 어? 많이 배운 사람이 니 막 북한 간첩이라고 막 어, 저 빙빙 그 돌려서 이야기했지만 니 북한 지령받고 있고 눈치 받고 눈치 보고 있다고 뭐 이야기했는데 그, 그 니, 니 중국은 중국 스파이야. 그거 왜 자꾸 중국에 달라붙어? 니 여기 오기 전에도 중국, 중국의 시진핑하고 전화했다며 뭐 이런 것들. 그 더불어민주당이 그 추미애 대표가 중국 공산당 그 다, 전당대회 가가지고 그 국제공산당 대회 가가지고 기조연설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양정철 저 민주연구원의 원장이 중국 공산당 당교하고 그 정책협약 맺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쓱 이야기하면서 미국에서 뭐 하겠습니까? 이 북한에다가 석탄 사, 사온 거 이건 네가 사온 거 맞지? 뭐 이런 이야기 하, 하겠죠. 그러면 야, 우리가 이거 세, secondary 보이콧 때리려고 하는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각하 어떻게 생각하세요? Secondary 보이콧 때리면 은행 한 두어 개 무너질 거고, 무, 무너지면은 문재인 대통령 각하는 지금 현직 당신이 심은 검찰에 의해 가지고 어, 현직에서 체포되고 국가 내란죄, 반란죄로 이 체포돼 가지고 유적죄로 사용될 수 있던데, 어, 형법 백오십팔 조 한국 형법에 어, 뭐 반란죄는 현직 대통령도 뭐 사용, 체포되고 사용될 수 있던데 어떻게 체포하면 되시겠어요? 뭐 이런 이야기 안 하겠습니까? 하겠지.
그러니까 지금 겁이 나가지고 살려달라고 지금 전화를 한 거예요. 그 바이든 대통령 만나 전화회담하기 이틀 전에 전화해가지고 한다는 이야기가, 여기 이날 행사가 그 지금 아시아판 다보스 포럼을 만든다는 건데, 중국 주도로 여기 부제가 그 글로벌 거버넌스와 일 대일로입니다. 일 대일로 협력의 강화. 근데 청와대는 이날 공개한 보도자료에는 일 대일로가 명기된 포럼의 부제는 뺐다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자기들도 자기들이 어, 이, 이 짓 하면은 이게, 이게 매를 번다는 거 알 수 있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죽는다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여기서 빠지면은 중국한테 맞아 죽을 것 같고, 여기 들어가면은 저기 어딥니까, 미국한테 맞아 죽을 것 같고, 하여튼 그렇다는 거예요. 그날 이날 아시아 역할을 강조했는데, 아시아 국가들은 보아 포럼을 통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구동존이의 정신을 실천해왔다. 뭐 개소리하고 자빠졌네. 무슨 서로의 차이를 인정해. 중국이 서로의 차이를 인정했습니까? 공동의 이익이 어디 있어요? 중국의 이익만 있는 거지. 인류 공동의 위기인 코로나를 극복하는 데도 중요한 가치이자, 하, 참 구동존이는 시 주석의 외교정책을 설명하는 대표적 사자성어다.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아에서 공동 대응을 해야 한다. 이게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도 공동 대응해야 된다. 개발도상국에 대한 백신 지원을 펼치고 있는 중국을 높이 평가한다. 한국도 공평한 백신 공급, 원활한 인력 이동, 과감한 재정 투자 등 코로나 극복을 위한 협력을 더욱 강화해, 강화해 나갈 것이다. 중국산 백신은 아니 문재인 당신이나 맞으세요. 국민들은 맞기 싫어. 왜 또 중국산 백신 사오겠다는 이야기를 해. 뭐 그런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이 한 시간 앞두고서 이렇게 그 개막식 한 시간 앞두고서 했고, 중국 정부는 문재인 대통령의 참석 사실을 일방적으로 먼저 공개했지만은 청와대는 침묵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일로 예정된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의 첫 화상 만남과 다음 달 후반기로 정해진 한미 정상회담 일정을 의식해서 어 지금 한 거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 일정조차 공지하지 않았던 이번 포럼과 달리 청와대는 이십이일 미국이 주최한 화상 기후정상회의 참석 사실을 비롯해 어, 올 하순으로 예정된 첫 한미 정상회담 일정을 미리부터 공지했다. 그러니까 중국한테는 우리가 미국하고 만나가지고 이런 이런 이야기 할 거예요 하고 일정하고 다 알려주고, 미국한테는 야 우리가 이런 중국이 하는 이런 회의에 참석할 거다, 이런 조, 언질조차도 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과의 첫, 어, 문재인 대통령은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한 바로 다음 날인 지난 일월 이십육일에도 시 주석과 정상통화를 했다. 아니, 바이든하고 통화를 해야 될까 하면, 아유, 바이든 대통령 각하 축하드립니다 해야 되는데 시진핑한테 주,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든한테는 이월 사일에서야 어, 바이든한테 전화했다는 겁니다. 야, 그래서 동맹의 균열을 자초했다고 하는데, 그뿐만 아니라 지금 뭐 중국 공산당 창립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뭐 지금 중국에 계속 아부를 떠는데, 아, 이건 뭐 이제 거의 종말이 다 온 것 같습니다. 그, 이 사진을 보시면요, 이 중국의 랴오닝함이 도망가고 있는 거를 미국의 이지스함의 함장, 부함장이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지금 저래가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사진을 이건 미국에서 의도적으로 찍어가지고 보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진핑한테 지금 아유, 아유 형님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한번 살려주십시오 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아부를 떨었는데, 시진핑이도 지금, 어, 미국한테 깨갱하고 지금 찌그러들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인데, 줄을 잘못 선 것 같습니다. 좀, 에, 좀 불, 불쌍합니다. 불쌍해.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가? 미국이 아마 이번에 가면은 <clears throat> 이런 거 요구할 겁니다. 야, 쿼드 가입해. 그리고 예산 지원해. 야, 미, 미제무기 대거 구입해. 그리고 줌왈트급 제주도 입항 허가해. 뭐 이런 것들. 줌왈트급이 제주도에 들어가는 순간 중국의 함대가 남중국해나, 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게 불가능해집니다. 제주도 앞바다가 딱 길목이기 때문에 미국의 이지스함이 딱 거기를 막고 있으면은, 어, 이게 불가능해진다. 이동하는 게. 아마 이런 요구들. 그래가지고 이 미국에서는 문재인 정권을 야, secondary boycott, 너 여적죄 사형당할래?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할래? 그래가지고 미제무기 왕창 팔아먹고 쿼드 가입시키고 뭐 그래가지고 중국을 때려잡는 최선봉에 세울 겁니다. 그러면 중국은 야, 씨, 돈은 우리한테 받아먹고, 야, 충성은 미국한테 갖다 바쳐. 야, 이 새끼 뭐래? 뭐 하겠어요, 그러면. 칼침 놓는 거지, 칼침. 어. 원래 이 이제 줄을 함부로 바꾸면요, 이, 이 글로벌 이 국제정치는 조폭의 세계입니다. 줄을 함부로 바꾸면은 양쪽에서 칼 맞아요, 양쪽에서. 그래, 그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이 대통령직에서 있을 때는 뭐 어찌어찌 뭐 버티겠지만은 대통령직에서 내려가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이제 뭐 여적죄부터 해가지고 이 여적죄, 이적죄 뭐 한 건, 한두 건이 아니잖아요. 이제 고소, 고소고발 당한 게. 예? 지금, 지금 현직에 있을 때 이성윤이, 이성윤 중앙지검장 뭐 통해가지고 다 막아내고 했지만은 내려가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끝나는 거지. 그러면 아마, 어, 전직 대통령이 여적죄로 국가 반란죄로 사형당하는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질 거고, 뭐 그래 되면 더불어민주당은 완전히 뭐 반란의 수계정당 이래 돼가지고 어, 미국의 이 중국 공산당 하부 조직으로 어, 등록이 될 거고, 뭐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은 미국에 못 가는 상황들이 벌어질 거고, 뭐 그런 아비규환의 상황들이 벌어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아이고, 지옥행 열차를 뭐 벌써도 티켓을 끊으셨구만. 예. 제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전국 주사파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질 시간이 다 됐다. 째깍 째깍 째깍. 자, 지옥행 열차가 출발합니다. 모두 탑승하십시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아유, 뭐 벌써 탑승, 벌써 한 분은 탑승하셨죠. 예, 그 뭐, 뭐 시장, 시장 중에 한 분은 또 자살인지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이미 지옥행 열차를 탑승하셨고, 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뭐 거의 뭐 종말로 다가가니까, 아, 이 사실 뭐, 뭐 이렇게 뭐 논평할 게 별로 없습니다. 어차피 얘들 다 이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지는 걸로 다 결론은 그렇게 나 있고 하니까, 에, 결말이 있는 드라마는 뭐 그런 재미가 없죠. 우리 국민들 결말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